10만 둥근힘 가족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우리 집에다가 인삼 수경재배 하기 위해서 인삼을 한 1500뿌리 갖다가 1600뿌리 갖다가 인삼을 지금 심고 있습니다.
1600뿌리.
심고 인삼 이거를 인삼 밭이죠, 말하자면. 저짝에 해놨으니까 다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. 이거는 이게 스폰지입니다. 이 스폰지. 스폰지에 인삼 요 뇌두를 이렇게 나오게 해서 뺑 돌리고 이거를 이게 한 5뿌리 정도 뺑 돌려서 그 참 신기하네, 신기해. 5뿌리, 이게 3뿌리 아닙니까? 자, 이렇게 해서 이거는 4개, 5개. 여기 보면 뇌두가 여기 싹이 나온 게 있는데 세게 싹이 떨어진 걸 심으면 안 됩니다. 이거 한 일주일만 크면은 잎이 이렇게 나와. 이거 크는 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이제 스폰지입니다. 이건 스폰지.
여기 바짝 심으면 안 돼요.
예. 일단, 이거 너무 크다. 이걸 요렇게 넣고, 그 참. 요걸 반짝 들어다가, 여기 잘 보세요. 뒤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게 인삼 뿌리가. 이거 물에다 잠궈 놓는 거예요. 근데 안에서 놓으면 이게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, 또 이것은 빛은 여기에 맞는 LED 그 광선이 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딱 해놓으면 실내 인테리어도 되고, 또 향도 인삼 향이 아주 좋고, 또 이게 좀 더 농진청 이쪽에서 검사 결과 그 사포닌 성분도
이따 불까지 켜줘봐. 이제 옮겨봐요.
아주 상당히 잎에서 나오는,
내가 할 테니 자기가 그거를 들고 와요. 내가 아이고 이거 빠져나왔네.
우리 그 안에다가 이걸 장치를 했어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아직까지는 요 밑에 요 스텐으로 물받이를 해놨어요. 아, 그 눌리지 않도록 그 지금 안에 위에다 놓으시면 돼. 그걸 지금 거기 놓으면 안 됩니다. 내려놓으세요, 그냥. 그 위로 올려놓으셔. 저 위로.
이렇게 나. 보여줘. 네,
자, 이걸 아까 하나하나
심었다고.
심었거든요. 이게 심어서 지금은 이제 이 물통에다 물을 지금 넣고 있어요. 물통에 넣고 이게 콩나물 자라듯 아주 빨리 자라네. 이게 물속에 붕붕 떠 있는 거예요, 지금.
이게 지금 이렇게 가득 찼죠?
아, 이제 조금 더 올르면, 자, 일단은 여기까지 해놓고 이 위 부분에다 물을 좀 넣어야 되니까.
거기 하나 다 됐나 봐요. 이리로 가야 돼.
아, 이거 아래층은 이 물을 가득 채웠어요. 가득 채워서 이게 스티로폴입니다. 스티로폴. 스티로폴에 스폰지로 감아서 거기다 이거 삼을 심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이 틀을 짜서 이 스텐, 그러니까 물통이지. 물통을 이렇게 여기다 올려놨어요. 근데 이렇게 되면 이게 날마다 이렇게 큽니다. 내일 아침 되면 아주 파랗게 올라오고, 오늘 또 아까보다도 훨씬 올라왔네.
이게 1600개죠?
이게 1600개, 그러니까 여기 하나에 다섯 개씩 심었어요. 그래서 이거 1600개를 심었는데, 이게 일주일, 2주일이면 보름이면 이게 아주 풀이 그 삼이파리가 쭉 올라와요.
이파리, 이파리. 한 달이면 수확한다 그러던데.
그래서 한 달이면 이걸 뽑아서 다시 또 새 삼을 넣고, 요거는 이제 빼서 건조하고 여러 가지 요리도 하고 필요에 따라서 요거를 이제 활용을 합니다.
장아찌.
이 성분은 아주 그냥 우리 그 밭에 있는 삼이나 다름없이 그런 효과가 있다고 그래요. 이 전부 다 이제,
사포닌이 더 좋게 있다며.
자, 이렇게 해서 이파리에는 사포닌이 더 많답니다. 그래서 입으로도 이게 우리가 이제 이걸 한 걸 그 반찬을 먹었는데 장아찌를 한 거를 그 맛이 아주 좋아요.
맛이 좋고, 이거 뭐 서울 이게 요런 스타일의 서울 큰 식당에서도 이렇게 인테리어를 또 하고 거기서 뽑아서 또 이제 손님상에도 나가고, 이 동네도 이렇게 보니까 운봉에 저기 인월에 가니까 어느 고깃집에서 이렇게 등심을 먹었는데 요거 우리 둘이 가서 먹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장내 산삼이라고 두 뿌리를 딱 주더라고. 그러니까 기분이 그냥 괜찮대. 근데 요거는 그 이상의 크기도 굵고, 그 뭐 간간히 제가 이거 저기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 진행 과정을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한번 문의도 하시고,
손님도 오시면 이제 이거를 차도 해드리고, 차, 장아찌, 나물,
우리는 우리 오시는 손님들한테 요거 뭐 이제 그거 보니까 갈아서 차도 만들어 드리고, 나물로도 마치고, 뭐 여러 가지로 반찬을 이제 우리 센터장이 잘 알아서 할 겁니다. 근데 지금 이게 깔끔하고, 그런데 여기 좀 있으면 여기 지금 물을 잡고 있어 가지고 지금 한번 물을 잡고 있어서 그런데 여기 이제 LED 여기 저 이게 뭐야, 적외선 등이 비쳐서 그 불빛에 그 등에 의해서 여기다는 빛은 주는 거예요.
LED. 응. 한번 불 펴봐. 내가 잡아볼게. 켜봐.
이 전기불보다도.
여기.
그래서 이거 한번 보시죠. 이거 근사합니다.
이거 농약이 산에서 나는 삼들은 농약 때문에
그런 소리 하지 말고,
문제인데 이거는 농약이 안 들어가니까.
그런 소리 하지 말고.
와.
이렇게
이거 잡아요. 물 넘칠라 잘해야지.
해서 타이머를 달아놔서 얘들 저녁이면 자야 되니까 거기 이제 타이머를 이제 조절을 해놨어요. 낮에는 요런 빛에 의해서 얘들이 이제 그 우리 태양광선 자외선 외에 적외선으로 얘들이 기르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전혀 그 맹물입니다. 맹물. 여기서 얘들이 자란다고 그래요. 그래도 얘들이 먹을 건 먹고 그 물속에 있는 미네랄을, 그래서 삼의 성분이 그대로 있다고 하는 거니까 한번 그 경험하신 분들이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. 저도 이거 처음 오늘 서울서 와서 설치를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 이게 여기서 물을 받아서, 그러니까 말하자면 삼밭이에요. 삼밭. 삼밭을 이렇게 만들었지.
이거 한번 삼으로 한 여러 가지를 구중구포 <laughs> 이게 이제 홍삼도 만들어 보고 흑삼도 만들어 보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거 자라나는 대로 저희들이 또 여기에 정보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그래서 제가 일하면서 간간히 이분들은 이제 요거 설치만 하고 올라가시고, 우리가 이제 삼을 요거 하나씩 하나씩 해서 여기다 끼워서 지금 물을 집어넣어서 요 물도 요 얘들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바꿔주는 거니까 얘들이 수확하고 나면은 새로운 물로 또 들어가고 가끔씩 물 보충해주고. 재밌습니다. 해봐야 알겠지만 재미있어. 뭐 소꿉장난하는 것도 같고. 근데 여기 뭐 이런 인삼뿐만 아니라 상추며 뭐 여러 가지 다른 농작물도 수생식물, 또 상추도 여기다 기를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한번 해보는 데까지 한번 해볼 테니까 정보를 드리겠습니다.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. 자, 이제 오늘 여기까지만 하시고, 여기 뭐 생각나는 대로 또 제가 또 정보를 드릴게요.
이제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되겠네. 한 달 후에.
이제 먹고 여기 뭐 병충해도 없을 것이고, 그러니까 어떤 쓸데없는 약도 안 할 것이고.
마무리 인사하세요.
예, 아이고 또 지켜봐 주십시오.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